음, 십육 년, 어, 회로입니다. 일 회. 자, 이십일 번 보시죠. 알칼리 축전지 음극재료는 대체로 이제 연축전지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알칼리도 뭐 대등한 것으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엔아이오오에이치 플러스 이에이치투오 플러스 카드뮴. 자, 그러면 이제 이 방향으로 가면은 방전되는 것이고, 이리로 가면 충전이 되겠죠. 이게 양극 이거죠? 양극. 음극 이겁니다. 양극 재료를 묻는지 또는 음극 재료를 묻는지 또는 양극 생성물인지 음극 생성물인지 그거를 잘 여러분들이 구분해야겠죠. 이백이 분자 엔아이오에이치투. 자, 수산화 니켈. 자, 그리고 수산화 카드뮴. 여기 만들어진 거죠. 이것도 양극에서 발생하는 물질, 음극에서 발생하는 물질. 음극에서 발생하는 물질. 그래서 묻는 거는 음극의 재료로 하겠으니까, 재료로 했으니까 이게 답이 되겠죠. 그래, 카드뮴이 답이다. 이 번. 자, 연축전지도 마찬가지고 다 완전히 알아두셔야 되는 거죠. 자, 이십이 번 무한장 솔레노이드, 어, 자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습니다. 자, 해설에 다 정리가 되어 있는데 자개의 세기, 무한장 직선의 자개의 세기는 이 관계죠. 이거는 단위 길이당 권수인데 권수의 단위 길이당 권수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전류다. 전류. 그래서 권수에 비례하고 전류에 비례한다. 뭐 간단한 건데요. 자, 일 번 전류의 세기에 비례한다. 코일의 권수에 비례한다. 삼 번 내부에서 자기 세기는 위치에 관계없이 일정한 평등 자기다. 일단 내부에서는 도체 내부에서는 일정합니다. 이 도체에서는 일정합니다. 평등 자기. 그래서 사 번이 틀렸죠? 자, 사 번은 관련이 없다. 이십삼 번 그림 같은 알씨, 이거 많이 나왔죠? 알씨 필터에서 리플 함유율이 가장 효과적인 것은, 효과 줄일 수 있는 것은 R과, 아, C와 R의 값, 아, C와 R 값을 줄이면, C와 R 값 줄이면 리플 값도, 어, 줄일 수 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죠. 이십사. 아, 이 문제에서 이게 복잡하죠. 자, 교류 브릿지. 자, 교류 브릿지. 자, 일단 답은 사 번이죠. 사 번인데 그 과정을 보셔야 됩니다. 자, 왼쪽 위에, 발원부에서 왼쪽 위에는 이거를 벡터로 표현한다면 알원 플러스 J 오메가 L을 쓸 수 있죠. 자, 서로 마주보는, 이 평형이 돼야 되니까 평형 조건은 마주보는 임피던스 곱이 서로 같습니다. 왼쪽 위하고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는 씨원이죠. 씨원. 자, 씨원의 곱이니까 이거와 씨원의 곱은 J 오메가 씨원 분의 일. 이게 오른쪽 밑에 거예요. 오른쪽 밑에. 이것들 곱은 또 다른 곱이죠. 자, 왼쪽 아래하고 오른쪽 위입니다. 그러니까 왼쪽 아래는 알 투죠. 자, 알 투에다가 곱하기. 자, 오른쪽 거는 뭐냐면 알 쓰리에다가 플러스 J 오메가 씨 투인가요? 투. 요거 분의 일이다. 이런 관계인 거죠. 어, 참고로, 자, 임피던스 값은 Z는, 어, R 플러스 J X로 표현하죠. 근데 이거는 R 플러스, 어, J 오메가 L 플러스 J 오메가 C분의 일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다 있으면은 R 플러스 J로, 어, J로 묶어주면 일단 J 오메가 L, 그것을 J로 하면 위아래를, 위아래를 J를 곱하면 J 자체는 루트 마이너스 일이니까, 루트 마이너스니까 곱하면 마이너스가 나, 마이너스. 그 다음에 J를 위아래 곱하니까 분자에는 J가 남고 분모에 J는 없어지면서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분의 오메가 C분의 일이 됩니다. 이렇게. 다 했으면은 R 플러스 J 오메가 L이 엑스엘이죠. 엑스엘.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일이 엑스씨죠. 이렇게 표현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표현되는데 일단 오메가일 때는 J가 같이 분자로 가고 J, 어, 저, 코일일 때는, 자, 콘덴서일 때는 J가 분모로 같이 내려가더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나오죠. 그럼 서로 양쪽 그대로 곱해봐요. 곱하면 이거는 알 원, 어, J 오메가 씨 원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J 오메가가 약분이 됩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씨 원분의 L이 되는 거죠. 자, 오른쪽은 이거 곱하면 J 오메가 씨 투분의 알 투가 되는 거고, 아, 곱하면 알 투, 알 쓰리가 되는 거고, 플러스 J 오메가 씨 투분의 알 투가 되는 거죠. 사실 여기서 한 단계를 더 해야 돼요. J 오메가를 분명히 없애기 위해서 J 오메가를 양쪽에 다 곱하면 됩니다. 곱하면 되지만 결국은 그렇게 하면 한 번 더 해야 되는 게 원래 맞아요. 하지만 요거를 따로 놔두면 어차피 얘들은 J로 나중에 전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허수부고 실수부가 되는데 결국은 실수부는 실수부, 허수는 허수 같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실수부인 부분만 요거하고 얘랑 같아요. 그러니까 씨 원분의 L은 알 투분의 알 쓰리가 됩니다. 원래는 J 오메가를 양쪽 곱해서 또 한 번 해서 정리해야 됩니다. 그래도 결과를 마찬가지 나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씨 원분의 알 원은 오른쪽에 J 오메가를 뺀 나머지 허수부에서는 이것끼리 서로 같아야 되니까, 자, 실수부끼리 같아야 되고 허수부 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식이 성립되는 거죠. 허수부에서 씨 원분의 알 원, 씨 투분의 알 투 이게 서로 같은 거죠. 정리하면, 정리하면 사 번이 답이에요. 사 번이 답이다.
자, 이십오 번. 자, 이십오 번에서 블록선도에서 블록선도 전달함수는, 자, 전달함수는, 전달함수는, 자, 해설인 것처럼 전향 경로, 전향 경로. 자, 일직선식으로 쭉 직렬로 뻗어나온 경로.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피드백에서 피드백. 피드백이니까 전향 경로는 일 곱하기 G니까 G만 남고요. G만 있는 거고, 일 마이너스의 피드백은 지에스, 출력에서 다시 되돌아오는 거. 되먹임입니다. 되먹임. 그래서 일 곱하기 G에서 일 곱하기 G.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올 때, 에, 가산할 때 마이너스로 오죠. 마이너스 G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풀으면 G 나누기 일 플러스 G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된다. 답은 <clears throat> 일 번이 되겠죠. 일 번. 자, 일 번이 답이 된다. 그 다음에 이십육 번 봅니다. 이십육 번. 어, 분류기를 써서 배율을 구로 하기 위한 분류기 저항은, 어, 전류계 내부 저항이 몇 배가 되는가. 그런데 원래 전류계가 이렇게 있죠. 전류계가 내에 흐르는 전류를 I로, 어, I, A로 놓는 거죠. 전류계 그런 거. 암페어 밑에 전류다. 그럼 이건 병렬로 또 걸어주죠. 분류기를, 자, 분류기를 병렬로 걸어주죠. 분류기를 병렬 걸어주면 여기에 분류기 저항이 있습니다. 분류기 저항은 알에스라고 하죠. 알에스. 알에스. 자, 이러면 요거를 갖다가 결합, 어, 병렬로 걸어주는 거죠. 걸어주면 이제 노란 선 분류기를 걸기 전에는 여기 흐르는 전류는 I, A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걸 걸어주면 전류 분배 법칙에서 여기 흐르는 전류와 여기 전류 합쳐지면 여기에 흐르는 전류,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위에 줄, 아래 줄 흐르는 전류 합이니까 이거를 이때 흐르는 전류는 I 합성으로 놓자죠. I 전체로 놓자. 자, 이랬을 때, 이랬을 때, 에, 확대 배율은, 자, 배율은 어떻게 되냐면, 배율 M은 일 플러스 알에스분의 알에이다 이거죠. 알에이다. 여기 내부 저항은 알에이입니다. 내부 저항이요. 배, 전류계 내부, 전류계 내부 저항입니다. 자, 요렇게, 에, 식이 성립된다. 근데 여기서 묻는 것은, 묻는 것은 요것이 비율이 어떻게죠? 이거분의 이거 비율 얼마를 묻는 거죠. 일단은 그래서 아홉 배가 돼요. 아홉 배. 아홉 배는 일 플러스 알에스분의 알에이가 됩니다. 그래서 팔은 이항시키면 빼기 일이죠. 팔은 알에스분의 알에이예요. 여기서 묻는 거는 이걸 물었죠. 알에이분의 알에스를 물었으니까. 그걸 물었죠? 어, 분류기 저항은 전류계 내부 저항의, 내부 저항의 몇 배냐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이거니까 여덟, 팔분의 일 배다. 역수니까 팔분의 일 배다. 그래서 답은, 어, 답은 일 번이겠죠. 일 번. 이십칠 번.
저항 육 옴, 유도 리액턴스 팔 옴이 직렬로 접속된 회로에 백 볼트의 교류 전압을 가할 때 흐르는 전류 세기는 얼마냐. 자, 그림 그리면 저항은 R은 육 옴이에요. 코일 엑스엘은 팔 옴이에요. 자, 이랬을 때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얼마냐, 전류. 그러면 전체, 전체 임피던스는 뭐냐면 R의 제곱 플러스 엑스엘의 제곱으로 표현하죠. 이렇게 계산하면 육의 제곱 플러스 팔의 제곱에서 얼마냐면 십오 옴이 나와요. 십오 옴. 근데 여기서, 어, 전체 흐르는 전류는 얼마예요? 흐르는 전체 전류는 얼마예요? 전류. 전류는 물었습니다. 전류. 전류는 얼마냐? I는 Z분의 전체 V가 돼요. 전체 걸린 전압이 이백이십, 이백이십, 이백이십. 나누기 십오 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이 암페어, 이십이 암페어. 아, 지금 그거 묻는 게 아닌가요? 어, 잠깐만요. 지금 전압이 백 볼트죠? 어, 백 볼트, 백 볼트랬죠? 백 볼트니까 십 암페어 되죠. 십 암페어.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된다. 자, 이런 패턴의 문제도 잘 나오는 편이니까, 에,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직렬회로, 아, R이 구고 엑스엘, X가 주어졌을 때 직렬회로에 이백이십 볼트의 정임파 전압을 인가했을 때 유전력은 약 얼마냐? 유전력이다. 그러면 유전력은 P는, 어, I제곱 R. 그죠? 이렇게 푸릅니다. 저항에서 발생한, 저항에 소비된 전력만을 묻는 거니까 요겁니다. 요거. 그럼 전체 전류는 Z분의 V가 돼요. 그죠? Z는 방금 했듯이 이런 식으로 푸는 겁니다. Z는 뭐냐면 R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X인데 X가 L과 C가 있으면은 L과 C는 이 차가 발생합니다. 엑스엘의 제곱 마이너스 엑스씨의 제곱. 이 차가 됩니다. 이것분의 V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어, R은, 음, R이 얼마죠? R이 구고, 구의 제곱. 빼기 엑스엘과 X의 차는 오입니다. 십 빼기 오예요. 제곱. 이거분의 전압이 이백이십이에요. 자, 이 계산하니까 얼마 나오냐면, 음, 약 이십일 점 삼칠 암페어 나옵니다. 자, 해설에 있는 풀이 해도 돼요. 근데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상관은, 어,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전체로 고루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은 P는 I제곱 R이니까, I제곱 R이니까, I가 지금 이십일 점 삼칠이죠? 이십일 점 삼칠쯤 돼, 대략. 곱하기 R이 얼마냐면 아까 했어요. R이 구였어요. 구. 이거 갖다 넣어도 마찬가지더라. 얼마냐면 약 이게 사 점 일 곱하기 십의, 예, 십의 삼승 와트가 나옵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대략. 고로 얼마냐면 사 점 일 킬로와트가 된다. 자, 십의 삼승 킬로로 환산할 수 있으니까요. 답은 사 번이겠습니다. 사 번. 답은 사 번이다.
자, 풀이 방법 여러 가지 있는데, 자, 이렇게 푸는 것도 방법이고요. 교, 어, 해설이 있는 것처럼 전체를 묶어서 하면 그 뭐죠? 이게 쓸 수 있는 페이지는 줄어요. 근데 그렇게 해도 상관없지만 이게 루트 처리하고 계산, 제곱 처리하다가 실수할 수 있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게 더 편리한지는 판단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구 번. 전지 자기 방전을 보충하는 동시에 상용 부하에 대한 전력 공급은 충전기가 부담하도록 하고 하되 충전 부담하기 어려운 일시적인 대조 부하는 어, <clears throat> 축전지가 부담하도록 하는 방식. 어디요? 부동 충전 방식이죠. 이건 많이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충전 방식도 잘 여러분들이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 그림 같은 릴레이 시퀀스 회로의 출력식을 간략한 것은 릴레이 회로라고 합니다. 논리 회로, 릴레이, 릴레이 회로, 릴레이 회로. 이런 경우일 때는 직렬일 때는 뭐죠? 직렬일 때는 곱하기 표현합니다. 병렬일 때는 식을 쓸 때, 병렬일 때는 더하기로 합니다. 논리 곱이고 논리 합이죠. and고 or죠. 그래서 그대로 쓰면, 자, A는 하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A bar B예요. A bar B. 자, A bar B는 직렬이니까 곱이죠. 이 두 개의 한 덩어리였을 때 이거와 이거는 병렬이죠. 이게 더하면 되죠. 근데 이게 어, 일반 수학에는 없지만, 어, 분, 어, 결합법칙에서 일반 수학에는 없지만 논리회로에서는 이게 성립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쓰면, 다시 한번 쓰면 A 플러스 A bar가 돼요. 그 다음에 뒤에 거 하면 A 플러스 B가 돼요. 이게 되죠. 이것을 곱한 거죠. 됩니다. 근데 얘가 얼마냐면 일이에요. 얘가 일이에요. 얘가 일. 그래서 일 곱하기 에이비니까 일은 곱하면 다시, 다시 자기 자신이 되니까 최종 남는 것은 A 플러스 B만 남더라. 그래서 답은 사 번이죠. 그 다음에 삼십일 번 보면 삼십일 번. 삼십일 번 보겠습니다. 어, 어떤 측정계기 참값을 T, 지시값을 M이라고 했을 때 보정률 오차율에 옳은 것은, 자, 보는 보정률은 티엠이에요. 보티엠. 항상 나누는 것은 뒤에 거 나눈다고 했어요. 자, 오차율은 오엠티라 해서 오엠티, 오엠티. 항상 뒤에 거로 나눈다. 이러면 헷갈리지 않는다겠습니다. 이건 비율이고요. 만약에 백분율 물었으면 곱하기 백을 하면 되죠. 백분율이 안 물었으면 그냥 이걸 하면 되죠. 오차율 보정률. 그래서 오차율 보정률. 그래서 답은 삼 번. 자, 삼십이 번. 미지의 임의 시간적 변화를 하는 목표값에 제어량을 추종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제어는, 그래서 추종제어다.
삼십삼. 저항 알원 알투 인덕턴스 L이 직렬로 연결된 회로에서 C상수 또는 C정수는 해서 C정수는 C정수, C상수라고 하죠. 이거 타우는 R의, R분의 V, R분의 L이에요. 근데 이게, 이게 합성입니다. 합성. 합성이니까 병렬일 때는 더하기분의 곱하기로 했죠. 자, 직렬일 때는 막바로 더한다 했어요. 알원 더하기 알투분의 L이다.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참고로 이건 알엘 회로입니다. 알엘. 알엘 회로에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알엘 회로는. 근데 알씨 회로에서는, 알씨 회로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타우는 얼마냐면 타우는 알씨다. 알씨. 이렇게 표현합니다. 전혀 다르죠. 단위가 second고 단위가 second더라 했습니다. Second다. 그래서 단위는 답은 사 번. 똑같은 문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나왔어요. 자, 삼십사 번 봅니다. 삼십사 번. 아날로그 디지털 통신에서 데시벨의 단위로 나타내는 에스엔비는, 자, 데시벨은 소리, 음량의 단위를 얘기합니다. 데시벨, 데시벨은 단위다. 약자로 쓰는데 데시벨, 데시벨, 데시벨이다. 약자예요. 이게 폰이라는 것도 있어요. 폰, 참고로. 자, 폰도 있는데 이거 다 단위입니다. 소리, 음량이 단위인데 얘는 음, 음원 기준, 음원 기준. 음원 측정에서. 그러니까 음원이니까 일 미터 거리 측정하던 십 미터 측정하던 값은 같습니다. 근데 얘는 뭐죠? 청취자 기준, 청취자 기준. 청, 청취자 기준이니까 일 미터 거리에서 측정했을 때와 오 미터 거리 측정했을 때 다르겠죠. 십 미터 거리 측정했을 때 잘 안 들리겠죠. 그래서 청취니까 얘는 바뀔 수 있어요. 얘는 절대음입니다. 상대고 절대, 이건 절대고 상대적인, 상대적인 음의 음량, 음원의, 음압의 기준이다. 음압의 음압 기준. 음량, 음압 기준, 음압, 음압 기준이다. 단위예요. 근데 여기서 에스엔비는 뭐냐면 signal, signal to, 어, signal to, 어, noise, noise의 약자, 노이즈의 비율이다. Ratio, ratio 비율이에요. 에스엔. 그러니까 우리말로 뭐 삼성전자 대 뭐 현대전자다. 그죠? 이런 비율 할 때 versus, versus라, versus란 말 쓰지만 to란 말 써요. 이것 대 이거다 할 때 그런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첫 글자 따서 에스엔 ratio는 비율입니다. 비율. 비율을 비율. 그래서 ratio 에스엔비다라는 겁니다. 에스엔비. Signal to Noise Ratio다. 해가지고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삼십오. 콘덴서와 정전 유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했습니다. 틀린 것. 어, 정전, 삼 번이 틀렸어요. 정전 유도에 의해서 한, 어, 작용한 힘은 흡인력입니다. 하나는 플러스 얼마였어요? 정전 유도. 보자고요. 자, 전하들이 이렇게 했어요. 처음에는 없었던 겁니다. 없었는데 유리막대를 헝겊 같은 걸 문지르면 저, 전하가 발생해서 이렇게 해서 부도체, 부도체입니다.
도체면 여기서 발생한 전하가 바로 땅으로 흐르겠죠. 지면으로 흐를 겁니다. 지면으로. 근데 예, 부도체니까 흐르지 못하게 갇혀 있어요. 정전기입니다. 이게 주변에 가까이에 어떤 그 금속체 같은 걸 갖다 대면 가까운 쪽에는 이거랑 반대의 반대의 전하가 생기고 그 반대쪽에는 플러스 전하가 이렇게 생깁니다. 직접 닿지 않았습니다. 가까이 그 접근만 시켰는데 <coughs> 접근만 시켰는데 이런 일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유도, 유도 이 가까이에 근접한 이놈에서 일로 됐다 해서 이 유자가 꿰 유자예요. 꼬실 유자예요. 꼬실 유자. 이거를 계속 도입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에 의해서 여기에 직접 접촉하지 않았는데도 이거 영향을 받아서 이러한 전하가 생성됐다 해가지고 유도, 네, 이 유도된 것을 정전 유도랍니다. 이거는 정전. 정전기가 유도돼서 발생이 돼서 유도인데 플러스로 영향을 받아서 마이너스가 생겨요. 그래서 반대죠. 얘들끼리 반대니까 서로 반대 극성은 다 흡인합니다. 흡인이에요. 흡인. 흡인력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답은 반발력이란 말이 틀린 거예요. 자, 삼십칠 번. 삼십육 번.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육 번. 그 변압기 내부 고장, 변압기나 발전기 내부 고장 고정, 어, 검출용은 그 <clears throat> 비율차동 계전기입니다. 일 번. 삼십칠. 피엔피엔, 이거 조금 문제가 약간 이상한데요. 중요한 것은 사이리스터, 사이리스터 소자를 물었습니다. 사이리스터, 다이리스터랍니다. 발음, 영어 발음. 사이리스터, 다이리스터 이렇게 발음하는 거죠. 거기에는 해설이 있듯이 에스씨알, 에스씨에스, triac, 다이오드, 뭐 diac, triac, 지티오 이런 것들입니다. 다이오드는 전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아니다. 자, 이 문제는 초점을 thyristor, thyristor인 거냐 아닌 거냐 단순히 이렇게 보시자고요. 뭐 사 층 구조다 아니다 하면 조금, 어, 앞뒤가 안 맞는 게 있어요. 그렇게 따지면, 어, 좀 문제가 잘 안 풀리니까. 어쨌든 다이오드는 사 층 구조도 아니고요. 이십, 어, 삼십팔 번 보기 삼십팔 번. 어, 작동 신호를 조작량으로 변환하는 거 많이 나왔죠. 어, 해설처럼 제어 요소는 조절부와 조작부인데 이 조, 제어 요소의 제어 요소가, 어, 구성한 것 중에 하나가 조작부다. 그래서 조절 조작부로 되어 있는 것은 제어부다. 제어 요소다. 삼십구. 논리식을 간략한 것 중 그 값이 다른 것은, 아, 좀 복잡하죠. 자, 복잡합니다. 일단 결론부터 하면 답은 이 번인데, 자, 해설이 있는 것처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보자고요. 보자고요. 자, A, B 플러스 A, B bar. 자, 이런 것들은 풀어 모았다 헤쳤다, 모았다 헤쳤다 하면 됩니다. 자, 이거 풀면 A로 묶을 수 있어요. A로 묶어주면 B 플러스 B bar가 돼요. 왜 그러냐면 역으로 A 곱하면 이거죠. A, B bar 하면 이거죠. 그러니까 되죠. 요거는 항상 뭐죠? 자기 자신과 부정은 일이다. 그래서 곱하기 일은 A가 되는 겁니다. 자, 삼 번 풀어볼게요. 자, 이 번은 틀렸어요. 자, 삼 번은 A에다가 A 플러스 B다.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풀어낼 수 있어요. 인수분해에서. 그럼 A 곱하기 A는 A가 나옵니다. 에이비가 돼요.
다시 이제 푸는 걸 다시 묶어요. A로 묶어주면 A로 묶어 일 플러스 B가 됩니다. 이건 항상 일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A가 나오는 거예요. 자, 사 번. 사 번. 자, A 플러스 B. 그 다음에 A 플러스 B bar. 이렇게 되죠. 자, 이것도 네 번 하는 네 번. 자, 앞에 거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곱하기 뒤에 합니다. 자, 하나 하죠. 자, 앞에, 앞에 하면 A, A니까 그냥 A로 해도 돼요. 앞에 거, 뒤에 거 하면 A, B bar가 돼요. 다시 앞에 거 A, B인데, B, A인데 알파벳 순서로 쓰면 A, B입니다. 자, 마지막 거는 B 곱하기 B bar는 제로입니다. 제로에서 안 써요. 제로예요, 제로. B 곱하기 B bar는 제로입니다. 그래서 A로 다 묶어주면 일 플러스 B bar 플러스 B가 됩니다. 이거, 이게 가로 안에 일이에요. 자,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떤 접점에다가 일을 더하면 항상 일입니다. 이 일에 일. 자, 일에다 다시 B를 더하면 또 일이에요. 그래서 일 곱하기 A는 최종적으로는 A가 된다. 그죠? 얘도 A고, 얘도 A고, 얘도 A예요. 그래서 한번 같죠? 근데 이 번만 틀렸는데, 자, 이 번은 어떻게 틀렸냐면, 자, A에다가 A bar 플러스 B가 되는데, 이거 일일이 풀어내면 A, A bar가 되고, 플러스 A, B가 된댔죠? 근데 얘가 일이, 영이 영, 영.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 남는 거는 A, B만 남는 거니까 A가 아니죠. 다른 거건 다른 거죠. 자, 사십 번. 금속이나 반도체 압력이 가해진 경우 전기 저항이 변화하는 성질을 이용한 압력 센서는, 근데 이건 이런 건 조금 자주 나오는 형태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런 건 특별히 기억해야 됩니다. 나왔던 게 또 나오죠? 관련도가 다 반복해서 나오니까 나왔던 것만 기억하고, 근데 앞에 거는 많이 위에 이 표에서 맨 마지막 줄 게 이건 이제 새로 추가된 거고, 앞에 것들은 계속해서 해설에도 많이 다뤄놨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많이 나온 것들이니까 잘 알아두시라고 했는데, 요 사 번만 특별히 더 기억하시면 되겠죠. Strain gauge는 금속이나 해설에, 해설 마지막 줄에 금속이나 반도체와 같은 구조체 변형 상태와 변형량을 측정하는 것으로 쓰이는데, 압력이 가해지면 그거를 변화된 저항값으로 어떤 그 변화량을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 번이 답입니다. 사 번. 자, strain gauge, strain gauge. 네, 쉬었다 하시죠.